모두 평화의 사자가 되어 평화일에 동참하자는 슬로건 아래 세계 정치 종교 청년 여성 단체 등각 분야의 지도자들과 시민 사회가 하나돼 지구촌 평화 논의의 장으로 자리매김해 온9.8 1 만국 회의 올해 사회제를 맞는 만국 회의에 앞서 한반도 평화 통일을 지지하고 국제 사회의 협력을 촉구하는 평화 국제법 컨퍼런스가 열렸습니다. 우리나라도 경계에 이게 한반도의 남쪽, 북쪽 기도자가 한 자리 에 만나고 있으리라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나라도 이제는 포일이될 것입니다. 예, 남북 기도자가 지금 손을 잡았습니다. 평화의 손을 잡은 것입니다. 그러기 때문에 어떻게 이래서 여겨느냐발전식이나아느냐에 그러한 구세만 남아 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의 발게한이 모든 것은, 국가 남의 지도자들이 다 들어야 하는 줄 압니다. 이번 컨퍼런스는 한반도 평화 통일 실현을 위한 국제협력을 주제로 HWPL 자문위원회와 종교 지도자의 역할 등 평화를 이룰 수 있는 실질적인 방안이 모색됐습니다. 특히 세계 각국 종교계의 화해와 소통에 힘써온 HWPL이 국제법 권위자들과 함께 만든 지구촌 전쟁 종식 세계평화 선언문 각국 지도자들은 DPCW 10조 38항의 유엔 결의안 상정과 본선언문의 법제화 지지를 촉구했습니다. 군사뿐만 아니라 여성과 어린이까지도 모두 희생당할 수 있는 것이 현 시대 살상무기의 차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화는 선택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바로 그 이유에서. 지구촌 전쟁 종식 평화 선언문이 작성되었고 공표된 것입니다. 팀에서는 우리가 작성한 선언문을 받아들이고 법적 구속력이 있는 법문으로 만드는 것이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비전이자 목표입니다. 이 n l 활동에 대한 참여를 통해 코모로 또한 전쟁 종식과 세계 평화가 국제적인 비전임을 확신합니다. 무기의 감축, 종교 분쟁 금지, 평화, 문화 전파와 같은 HWPL의 활동 목표에 대한 지지를 표합니다 그러므로 해서 세계 평화와 전쟁 좋은 시기에 조금씩 도달하고 싶습니다. 각계 각층의 인사 600여 명은 9.18 만국회의 평화결의문에 서명하며 세계에 만연한 분쟁의 항구적 해결과 한반도 평화적 통일을 지지했습니다. 대를 초월해 후대의 유산으로 남겨 줘야 할 우리의 귀중한 자산인 평화. 참석자들은 HWPL이 전쟁을 근본적으로 종식할 수 있는 해법으로 제시한 지구촌 전쟁 종식 평화 선언문을 통해 평화 사회 건설이 하루속히 이루어지길 기대해 봅니다. 이 <목소리도> interventions ont été très riches n o u really I feel very exciting it's a big event for for me I am from uh, Lithuania, from Europe my country is 30 years in peaceful way but I remember that we destroyed the uh, Soviet Union and was a situation that is not free country and very support this movement I will do all things for for peace for peace making for peace uh, here as the wife um, of uh, ex-president, former president of Croatia, I believe in this. So without such belief and without any efforts, it is impossible to achieve peace. So we have to do everything to achieve peace, and I'm sure that once it will really be the, not only the dream but reality. I think that everybody uh, should support such ideas. More peace. 평화정상회담이 열리는 역사적인 순간, 지구촌과 한반도 평화통일방안을 모색하기 위한 9.18 만국회의가 평화문화의 진술을 선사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신지TV 이지혜입니다.